안녕하세요. 국립특수교육원 원장 이한우입니다. 먼저 국내 최초 청각장애 유소년 태권 시범단의 발대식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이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 애써주신 한국난청인교육협회 이지은 이사장님과 운영진 여러분, 그리고 전국에서 모여주신 학생들과 학부모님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라나는 학생들에게 운동은 건강뿐 아니라 자신감과 서로를 이해하는 사회적 능력을 기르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학부모님과 학생들에게 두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학부모님께서는 긍정적인 모습으로 학생들을 항상 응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들의 응원이 학생들에게 큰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학생 여러분, 인내심을 가지고 끝까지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도전하는 경험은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국립특수교육원에서는 항상 여러분을 응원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필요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점프라는 시범단의 이름처럼 참여하는 모든 분들의 몸과 마음이 함께 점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서울대병원 이비인후과 교수이며 한국장애인보건의료협회 이사장을 맡고 있는 오승하입니다. 오늘은 국내 최초로 청각장애 유소년 태권도 시범단 활동을 시작하는 뜻깊은 날입니다. 태권도 시범단의 활동은 건강한 정신과 육체를 가져다주는 것은 물론이고 또래들과의 협력정신을 키울 수 있는 좋은 활동이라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즐겁고 보람있는 활동이 되시기를 기원하며 한국난청인교육협회 관계자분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우송대학교 언어치료 청각재활학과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또한 인공와우 매핑을 하고 있는 탁평곤입니다. 처음에 청각장애 유소년 태권도 시범단을 만든다고 들었을 때 무척 기뻤습니다.
평소에 제가 치료하는 아동들이 청각장애로 인해 주눅들어 살면 어떨까 하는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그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아동들이 합창단도 하고 클라리넷 연주도 하고 또 이제는 태권도 시범단까지 하는 것 보니 이제는 걱정보다는 우리 아동들에 대한 기대가 큰 것이 사실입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태권도 시범단 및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 더 밝고 더 자신감 있게 우리 사회 일원으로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이러한 귀한 일을 계획하고 준비해서 오늘의 발대식까지 있게 한 한난협 임원진과 부모님들 그리고 시범단 단원들 모두에게 축하드립니다. 무더운 여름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안녕하세요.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 이비인후과의 송재진입니다. 먼저 국내 최초로 발족되는 청각장애 유소년 태권도 시범단인 JUMP의 발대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청각장애를 가지고 있는 유소년 어린이들이 어, 본인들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멋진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믿고요. 어, 저도 어, 이러한 멋진 모습을 가까운 시일 내에 볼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어, 이 행사 및 이 시범단의 발족을 위해서 애써주신 많은 분들께도 어, 대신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어, 저희가 아주 멋진 모습을 가까운 시일 내에 볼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